그거는 이제 김기현 시장에서가 아니라 어, 토착 비리, 비리의 주체가 이른바 거물이면 당연히 그의 수반에서 강력한 수사 의지를 보여야 되잖아요.
네.
이 사건은 그러한 그 김기현 시장 주변 인물들의 만연했던 형과 동생과 비서실장의 부패 비리가 검찰의 수사 방해와 검찰의 불기소 처분으로 사건이 덮인 겁니다.
예. 네네. 네.
자유한국당과 검찰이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서 사건의 본질이 왜곡되고 있는 거죠, 지금.
네. 예. 예.
토착비리, 부패비리 수사가 엉뚱하게 하명수사, 선거개입 수사로 왜곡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청와대가 됐든 경찰청 본청이 됐든 그 수사의 책임자인 울산청장하고 뭔가 소통이 있었어야 돼요.
예. 네.
근데 전혀 소통이 없었어요. 경찰이 선거에 김기현 시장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려고 했으면 김기현 본인을 직접 입건해서 얼마든지 부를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청와대는 몰랐고, 예, 예.
지 전혀 몰랐고, 예, 예.
경찰청 소속으로 알고 있었던 거죠.
예. 네, 네, 네.
만났는지 전화했는지는 분명치 않지만 기억에 고래 때문에 왔다라고 하는 건 내가 안다 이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사람 만난 적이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누구한테 부탁하지 않고, 그리고 만약에 그, 그런 쪽에다가 줄 잘 서가지고 했으면은 내가 지금 경찰청장 하고 있겠지, 여기 있겠습니까?
예, 예. 네. 네.
그 사람들, 그 사람들 일체 만나지 않습니다.
사전에, 예. 아, 정치인 말씀, 아, 중앙당, 예.
민주당 중앙당에 있는 사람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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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사람들이 중앙당에 그 민주당에 누굴 만나야 된다, 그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서 중앙당 누구하고 그 만나는 주선해 주겠다, 어떤 실세.
예. 예.
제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나 안, 안 만난다.
아, 하셨어요.
좀 그렇게 봅니다. 당시 울산청에서 했던 일은 부패비리 수사이고 토착비리 수사인데, 검찰의 수사 방해의 이유는 고래고기에 대한 앙갚음이다라고, 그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봅니다.
예. 네. 네.
조국 수사를 했는데 내가 볼 때는 이제 굉장히 무리한 수사를 했거든요.
네.
그것도 역시 야당이 의혹 제기했다고 그래서 청문회 하기 전부터 막 뛰어들어서 난리 폈어요.
네.
그런 거야말로 정치 개입 수사죠. 해서는 안 될, 아, 그런 그 수사권 남용을 하고 있다.
예. 예.
검찰이 신속하게 수사 진행해서 빨리빨리 진실을 밝혀주길 바라고, 진실을 밝히려고 해야지 본인들이 그림을 그려놓고 거기에 짜맞춘 식의 그런 그 억지 수사는 하지 말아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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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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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